예, 베토벤의 생활을 주제로 소설을 쓴 장 크리스토프를 써가지고 1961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로망 로랭을 하려고 그래요. 이 로망 로랭은 원래 그 자기 어머니한테 피아노도 배우고 음악 전반에 관한 걸 다 배웠는데 음악대학 가는 걸 반대해서 프랑스에서 제일 들어가기 어렵다고 하는 에콜 노르말 사범대학이죠. 그게 세 번 삼수해서 들어갔어요.
한번 보시죠.
그래갖고 이 사람이
예, 에피소드로 본 서양음악사 우리 선생님이 쓰신 책의 사진입니다.
아유 뭐 그래서 여기 이 사진은 그 인도의 간디하고 같이 대화하는 거고 이분은 평화주의자로서 알려져 있어가지고 프랑스 사람인데 프랑스보다는 평화를 얘기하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오해를 많이 하고 원래 남보다 많이 앞서가면 그런 거고.
태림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사진이네. 음, 음, 신념이 있는 분이네요.
아유 그럼요.
예, 예.
이 사람이 그 이 지구상에서 음악사를 제일 먼저 강의한 사람이야.
아, 그래요?
예, 파리 솔본느 대학에서 강의를 했죠.
어, 어, 예,
근데 어떻게 강의했냐면 우리는 지금 레코드를 다 틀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사람 다 선수 피아노를 치면서 그 사람 작품들을 그러니까 솔본느 대학생들은 제하고 일반인들까지 그걸 강의를 들으려고 인산인해를 이루고 그렇게 인기를 유지했어요.
음, 음. 아, 그렇게 인기 있었어요?
예, 또 로마에도 유학을 했고 가서 로마에서 박사학위를 그 음악사를 받았어요.
와. 음.
다 이런 사람이 있어서 결국 다 이런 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합시다. 저.